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의 수익을 책임지는 반등 스캐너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단순한 전망이나 추측이 아니라 객관적인 데이터와 검증된 사례를 기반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익 내역부터 여러분들에게 공개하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오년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열두 시 사십구 분입니다. 제가 어제 추천드렸던 헤데라 코인 단 하루 만에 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약 육천만 원가량 매수해서 삼백삼십만 원가량 가까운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절대 작은 수익률이 아니죠. 이런 수익률이 매일같이 반복된다면 엄청나게 큰 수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종목은 저 또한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 결과가 결코 저 혼자만의 성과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저와 함께하는 역전장군 정보방에 계신 분들 역시, 저와 함께하는 반등스캐너 정보방에 계신 분들 역시, 저와 함께하는 심리파생이 정보방에 계신 분들 역시 함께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타점까지 정확하게 잡아서 모두 공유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함께 수익 봐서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건 단순히 운에 기댄 결과가 절대 아닙니다. 그럼 오늘 헤데라 코인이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자면, 우선 엘지, 보잉, 구글 등 기존 거버넌스 위원회 기업들의 활동 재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특히 헤데라 기반 서비스가 실제 기업 내부에서 활용된다는 루머가 돌면서 진짜 기업형 블록체인이라는 이미지가 강하게 부각되었습니다. on-chain 데이터상에서도 대규모 transaction 폭증이 확인되었고 일부 고래 지갑에서 매집 흔적도 포착됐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지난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조정 뒤 완벽한 반등 타이밍이었습니다. 커뮤니티에선 이번 상승이 단기 이슈가 아닌 장기 turnaround 시작이라고 분석이 나왔고요. 이런 흐름이 이어지면 헤데라의 재평가가 본격화될 가능성도 큽니다. 그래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이니 제가 추가적인 정보나 방향성도 계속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헤데라와 같이 공유해드렸던 백레스라는 밈코인은 현재 하루 만에 오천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천백 퍼센트면 정말 한 번에 인생을 바꿔줄 로또만큼 엄청난 수익입니다. 배수로 따지면 오십일 배가 넘는 수익을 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정보방에 계신 분들 역시 평균적으로 사십 배가 넘는 수익을 모두 보고 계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가 이번에 포착한 두 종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기관 순매수가 이미 본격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중소형 가치 재평가 종목 한 개랑, 두 번째로는 내부 가치평가 조정과 대량 거래 일정이 겹친 비상장 기업 한 개, 이렇게 총 두 개입니다. 저희 반등 스캐너 정보방에서는 이 두 종목에 대한 진입 타이밍과 청산 신호를 이미 구체적으로 모두 안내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에서 이런 정보들을 선착순으로 열다섯 분에게만 한정적으로 무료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공일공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매매 분석 자료를 저희 반등 스캐너 정보방에서 선착순 열다섯 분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보시는 대부분의 정보는 거래소 체결 이후 편집된 이 차 가공 데이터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린 정보는 체결 직전 주문 흐름과 청약 잔량, 기간 협의 내역에 근거한 일 차 원본 데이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언할 수 있는 건 단 한 가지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수익 먼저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referral 가입 유도나 추천인 가입 그런 거 아예 없습니다. 유료방 가입을 요구한다던가 강의를 판매하고 그런 것도 아예 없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면 저한테 욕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한테 단순한 권유를 하는 영상이 아니라 철저히 검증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실전 매매 신호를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더 강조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특정 종목에 대한 기관 매수 신호와 분할 청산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런 기회는 여러분 인생에 평생 몇 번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아마 이미 변화를 결심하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건 단 하나입니다. 선착순 기회가 마감되기 전에 지금 바로 영상 아래 공일공 번호로 신청이라고 단 한 통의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 투자 인생의 중요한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인 이벤트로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하단 번호로 신청 문자 남겨주시면 트럼프 코인을 일 인당 한 개씩 백 퍼센트 무료로 확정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반등 스캐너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